용자티비.
네, 지금 일어났는데요. 와, 그 등유난로를 켜질 않았더니 안에 내부 실내가 정말 많이 춥습니다. 하, 입김이 엄청나네요. 일단 화목난로 더 펴놨는데 일단 좀 날 밝은 대신 그 입구 쪽에 문 열리면은 어, 바로 등유 좀 구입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등유 좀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어, 장난 아닙니다. 아이씨. 자동문이요 뭐요? 욱녀는 아직 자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일어나시려고 하시는 것 같고요. 제가 잠깐 화장실 갔다 왔는데 그래도 이제 서서히 조금씩 불이 켜지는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노지면은 저희 좀 돌아다니면서 조금 저기 하면 좋을 텐데 지금 좀 오캠장이다 보니까 조금 그러네요. 하나도 안 찍었네. 아 진짜 켜놓기만 하고. 어쨌든 장작 하나 풀어가지고 여기다 옮겨놨거든요.
하나 더 뜯어가지고 볼까? 도착. 어씨. 자, 그러면 화장실 좀 갔다가 좀 설거지 좀 해야 되거든요. 설거지 좀 하고 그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아 많아. 설거지가 많아. 자, 이제 친구가 왔다 그래가지고 어, 나가보도록 할게요.
어?
아, 지금 다 철수 중이네요. 삼 분 뒤면 도착이라고 하니까 어디쯤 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쉐키 쉐키. 새해 들어서 처음으로 보네. 다 온 것 같은데. 왔어요. What's up?
아유, 안녕.
What's up? What's up?
의자, 의자도 가져가야 된다며.
의자 있어. 의자 다 있어. 내가 해놨어.
의자 있어?
어, 의자, 유건이 의자까지 다 해놨어.
공. 이건이 공 꺼내야 돼.
혹시
어.
공.
모르니까.
아, 나 약간 그렇게 버리로 입고 왔어, 나도. 그래서. 저기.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 유건이 안녕.
일로 일로 엄마 할게, 엄마 할게.
유건아, 일로와. 차, 차 조심해야 돼.
아니, 아니야. 너 가, 가, 절로 가. 어, 모자.
인사했어, 삼촌한테?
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커피 싸왔어. 커피 좀 먹어야 돼.
차도 있는데.
아니, 아니야. 나 카페인 좀 먹어야 돼, 지금.
그래, 가서 먹자.
자, 친구입니다, 친구.
나 나와 진짜?
어, 나와. 자, 유건이.
인사, 인사해.
어, 안녕, 인사해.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빨리 해줘. <laughs>
용자티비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우회전. 우와, 우와, 뭔 일이래 이게.
우와, 대박. 우와, 뭐야 얘네? 오리네.
저거 암, 암, 암탉을 나온
와.
저기 저기도 날라가 저기도.
닭장을 나온
자, 집을 소개합니다. 저희 집.
우와.
자, 들어가 주시고요.
어머.
자, 들어가 주세요.
야, 인사했어?
안녕.
애들이 휴지 맛으로 다.
야, 비, 비밀이 밝혀졌어 그거?
아이고.
어, 아니?
아유.
몰라 애들. 다들 동심을 지켜주려고 엄마들이 막.
자, 일단은 저희 이제 친구들하고 다 모였으니까요. 이제 술 한잔 할 건데요. 어쨌든,
내, 어,
<laughs> 어, 지금 어머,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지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기 우리 친구, 예.
안녕하세요.
삼십이 년지기 불알 친구예요. 예.
<laughs> 너무 알 너무 크게 얘기한 거 아니야?
<laughs>
서, 서른,
네, 네.
더 줘?
서른아홉에 삼십이 년.
어, 어쨌든,
아니야? 어, 물 더 줘야 돼.
안녕하세요.
네.
어? 유건이도?
우리 친구 아들내미
야, 이쁘게 나와야지 이게 뭐야.
어우, 야.
유발이, 유발이.
<laughs> 유발이.
<laughs>
아, 이게 또 실명 나오는데 계속 말하다 보면은.
네, 어쨌든, 네.
어, 이건 뭐지?
침낭.
침낭이야.
침낭이 뭐지?
어, 이불 같은 거.
자,
눈 보니까 울었구만.
우리 유발이 아주 그냥
왜 울었어? 유발이. <laughs> 어, 유발이 너무 웃긴다.
유발이 아주 신났어요. 지금 귀신놀이 하고 있어요.
유발이.
귀신놀이.
똑바로 다 집어넣어.
음, 저렇게 얼굴.
애벌레가 되는 거지, 애벌레가.
얌생. 아, 이유가, 아, 아니다. 그냥 먹여주면 되겠구나.
이거 애벌레
이거 이렇게 올라가지, 우리 아들 얼굴이 좀.
무슨 소리지?
장례식장 엄청 바빠.
너 불장난 초등학교 이후로 안 하지 않았냐?
지금 내일, 내일, 내일 지금 아, 내일 장례식장 또 가야 돼.
아, 너는 회, 공장에서 할라나?
신촌 세브란스 내일 장례식장 갔다 왔는데
어.
아빠, 나
어.
엄마랑 둘이 사우나를 갔어.
손가락 되게 많이 잠갔어.
응.
응, 잘했어.
집에 왔어. 쓰러져 있는 거야.
응?
아빠 했는데 뚝 떨어지는 거야.
응.
아, 야, 너 하지 마, 너.
아니, 된 거야.
아, 하지 마!
뭘. 자기가 그래놓고서 나한테 그래.
뭘 자기가 그래놓고선이야. 너 그 제대로 낀 거 맞아, 지금?
맞아.
어디 가스 샌다고 생각해봐. 안 되잖아. 뭐 되긴 뭘 돼. 하지 마, 너.
돌려, 이렇게 넣은 다음에 돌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 저거 좋아해.
차가워서 그래.
부탄가스는 차가워서 그래.
차가워서 그래.
그러다가 이, 이거 터지면 연기 팡.
왜 이래?
뭐가?
이쪽에는 불이 안 생겨, 이쪽.
아니, 원래 붙어.
불이 아예 안 생겨.
조금 있으면 붙어.
기다려, 기다리면 붙어.
뭐 사고 나고 그런 거 아니지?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진짜.
아, 아, 진짜 우리 되게 안 맞아. 되게 안 맞는 스타일이야.
언니네들 없더구나.
되게 안 맞는 스타일이야.
됐어! 됐지?
됐니? 자, 고기.
그래, 아니 되는 건데 네가 껐잖아 계속.
여러분, 결혼 생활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가져왔어.
음.
이것도 있어.
근데 왜 다...
와우.
숯불인 줄 알고.
아, 소세지 먹고 싶다.
자, 알았어. 소세지도 구워줄 거야. 주세요.
와우 와우
어, 요게 우리가 잘 사 먹는 삼겹살인데
와우 와우.
터레이더스 요 보리 먹은 요
우리 집 앞에 트레이더스 생긴 거 알아?
토레이더스,
토레이더.
알어.
알아?
토레이더스 맛있어.
아씨, 나 이빨 닦아야 되는데.
아, 이거 먹을 건데 못 닦어. 됐어. 소시지 올려 보자.
이거 맛있어 진짜. 이거 버섯.
양불박치기.
아, 맛있겠다.
신나 갑자기?
아, 아.
자, 우리 친구는 지금 마늘 까고 있어, 마늘.
행복하구나.
어. 아, 이 소리가, 소리가 예술입니다, 소리가.
에이에스엠알. <laughs> 아, 얘 소금 좀 칠걸. 얘도 삼겹살도.
우와.
코스트코 삼겹살 맛있어.
이 버섯이 진짜
아, 코스트코래. 그 트레이더스 삼겹살 맛있어.
트레이더스. 어, 보리 먹은 암태지 이거 되게 맛있어. 아이고, 웅- 우리 웅녀님 먼저 한 입 줘야지 내가.
나 마늘 한번 까불면 안 되지.
어, 너무 뜨거울 것 같다.
어, 이거 손, 이거 나중에 이걸로 눈 비비면 너 눈, 눈 엄청 아프다, 이거.
아니야, 너 되게 뜨거울 것 같은데.
손 매워갖고.
잠깐만, 나 얘 좀 익은 거 저기 먼저 줬어. 좀 기다려봐.
조그만 거는, 조그만 건 다 익었어. 그거 써있어. 거기 햇반에 두 개 몇 분 그런 거 써있어.
어.
몇 개나, 몇 개나 해볼까?
난, 나도 한 그릇 먹어야 돼.
일 인당 하나씩은 이따 해야지.
하나 떠줘. 아, 그냥 여섯 개 다 돌려. 다 먹어.
그래?
어.
나도 갈 거야.
어.
너도 어, 여섯 개 돌렸다.
나도 갈래.
일단은 햇반 들고 갑니다. 햇반 들고. 자, 유건이 유발이 유발이. <laughs>
했잖아, 너 그때 뭐.
네? 아, 그거 나.
자, 육 인분의 햇반이고요.
맞아, 낚시 갔을 때. 어? 아빠가 얘기하는데 대답도 안 하고 누구 아들인가?
어, 안 추워. 네, 아빠 아들이지.
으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 출력이 센 거겠지?
누가
두 개씩 해야 되나 보나?
포도에 왕포도.
응. 아이고, 참.
짜파게티 있어? 짜파게티. 유건이 머리 볶은 거지?
응. 아직까진 아니야.
아직은 아니지? 유발아, 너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어?
아무한테 말하지 마세요.
<laughs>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무한테 말하지 마.
삼촌이, 삼촌이 삐, 삐 해줄게.
아무한테 말하지 마세요.
어, 말 안 할게.
엄마한테 말하지 마세요.
어, 말 안 할게.
아, 아빠 듣지 마?
아빠, 아빠 들어도 돼?
아빠 귀, 아빠 귀에 대고.
아, 여기다 얘기해야지.
응.
아, 아빠 귀에.
아빠가 좋아, 엄마 좋아. 자, 만들고. 장박이 세 팀 정도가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 저희 팀 빼고 두 팀 정도가 더 들어와 있는 거네요. 네. 근데 장박이 어떤 팀이지? 궁금하긴 하다. 김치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쌈장을 어디다 넣을까? 아, 여기다 넣을까? 여기다, 여기서 하고 우리 여기다 찍어 먹자, 쌈장.
고기 떨어졌다.
응? 응?
여기, 여기다 넣고 쌈장 여기.
아니, 아니 저기다 돌면 되잖아.
야, 진짜.
어디?
저.
아니, 설거지 되잖아. 여기다 버려. 이거 가까이 나. <laughs>
네.
자, 여러분들 저희가 공교롭게도 결혼 연차수가 똑같아요.
안 맞더라고, 밤이.
연차수가 또, 이 친구가 일월, 저는 십이월. 그지? 너는 일월에 결혼했잖아. 이 친구
아니, 우리 이월.
우리 이월이야.
이월인가?
어.
아빠 아직도 밥 먹고 있어?
이천십이 년 이월에 결혼하고
음.
어디 아직도 밥 먹고 있어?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결혼을 했거든요. 아, 그랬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 일로와. 어, 유건이, 유건이.
응.
안녕하세요, 인사해.
야, 인사 좀 해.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얘기하고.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인트로로 쓸게.
그거 내 입으로.
구독과 아니야, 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용자티비, 아니,
한번 해줘.
구독과 좋아요.
아니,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아유, 너 그럼 못 써. 왜 뭐 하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지 마, 그렇게 할 거면.
일단 갈래.
자, 나이 일곱 개인 예, 유발이의 멘트였습니다.
아니, 이따 다시, 다시 따.
네가 할래?
난, 난 유건이보다 더 못할 것 같아.
안 추워? 너무?
아우, 와이프 되게 사랑하네. 우리는, 우리 막 서로 추우니까 서로, <laughs> 서로 막 이런.
나 안 추워, 나.
아, 우리, 우린 그러잖아, 약간. 나한테, 내가 저번에 한번, 내가 한번, 그때 추워가지고 지 잠바를 한번 입었다.
근데 저게 난 것 같아. 정민 오빠처럼.
야, 춥냐? 난 너 따뜻하냐? 좋냐? 막 나한테 지는 춥다고 막. 닭꼬치 집 앞에서.
아니, 나는 옷을 입고 갔는데 자기는 괜찮다고 안 입고 간 거야. 그래서 나중에 춥다고 벗어달래.
당연한 거 아니야?
벗어줬어.
어.
근데 너무 추운 거야. 그래서, 너, 그래서 그 아니 벗으라가 아니라 야, 너 따뜻하냐?
도로 벗으래, 나보고. 도로.
이게 물어볼 수 있잖아.
음.
그런 거지 뭐.
따뜻해? 좋냐? 약간 이거. 따뜻해 좋냐?
뺏어가니까 좋냐? 내 거 뺏어, 뺏어가니까 좋냐?
어, 좋냐? 약간 이렇게 말해.
막 이러고.
표정 이래가지고.
응.
늙고 병들었을 때 보자. <laughs> 이 다음에 계단에서 손잡아주나 봐라.
야, 늙고 병드는 게 너일지도 몰라.
어, 아니야.
내가 더 오래, 오래 건강할지도 몰라.
웃기지 마. 나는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안 먹는데 무슨 소리야.
응? 그렇, 야, 그렇다고 그거 가는 건 수수 없어.
술 담배도 안 하지.
그런 상관없어.
가는 거 가는 거 순서 없대. 맞지? 이런 애야.
자, 여러분, 지금 이 대화가요, 바로 예, 부부의 대화라는, 예, 여러분들 결혼하실 때 꼭 고민과, 어?
가는 신, 결혼은 신중하게.
<laughs>
<laughs>
저 결혼 안 하신 구독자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말 잘해. 이씨. 죽고 싶어. 말 잘해.
미룰 때까지 밀어야 돼. 미룰 때까지.
<laughs> 미룰 때까지. 자, 미룰 때까지 미뤄라. 예, 우리 저기 부천에 계시는 유건이 아빠께서는 미뤄야 될 때까지 미뤄야 된다. 예, 우리 유건이 엄마한테도 한번 물어보자고요. 예.
어, 저는 사랑하는데요.
유건이 엄마.
어, 어, 여러분, 저는 사랑해요. 어, 저 얼마나 잘 걷어먹이는데요. 어, 저는 사랑해요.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조언을 하자면은
<laughs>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들. 예, 여기까지입니다. 네. 예, 어쨌든 네, 그 지금 유건이 엄마는 잘 살고 있다, 사랑한다, 이쁘다, 괜찮다, 어, 행복하다.
내가 얼마나 잘해주니까 행복하다는 소리가 나오겠어. 행복하다, 행복하다. 자기, 자기는 남편이 잘해주니까 행복하다고.
자, 음, 유건이 아빠는 예, 결혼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음, 어, 그래, 그거지.
예, 깊게 생각해야 된다.
진짜 봐봐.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여기서 누가 쓰레기 되겠어? 그럼 얘가 쓰레기 되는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야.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괜찮아. 난 이미지 지켰어, 나는.
여기까지입니다. 옥녀짱.
봐요? 용자짱.
<laughs> 네가 용자장을 왜 해? 웃기네, 아주.
아니, 저는 사랑이 많은 사람이라 가지고. 아니, 저 친구를 사랑해가지고.
훔쳐가겠어.
어, 친구는 지금 핸드폰 보고 있는데 핸드폰이 지금 연식이 돼가지고요. 고장났는데 쓰고 있어요.
돈 없어서 못 바꿔요.
<laughs> 돈 없어서 못 바꾼다는데.
어, 네. 이렇게, 이렇게 구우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이거 구워서 저기 욱녀님 먼저 드릴게요.
야, 이거 신기하다.
야, 너 재 묻었어!
진짜.
괜찮?
어, 이거 이렇게 먹는 거야? 뜨거운데?
어, 먹어, 먹어, 먹어.
그거 원래 사실은 비스켓이랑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그냥 대충 그, 어, 그 손으로 먹으라 그래요.
우와. 자기는? 먹어봐.
아니, 넌 이미 다 굳었는데 <laughs> 약간 다시 이렇게 해야 될 느낌이잖아.
음, 맛있다.
어때?
<laughs> 안 먹는다면서.
맛있냐? 한번 먹어볼게요.
어, 엄청 파워 있게 먹네. 아니, 이제 약간 굳었어요, 지금 약간.
야, 야, 맛있어.
줘보세요. 어, 이거 봐.
맛있어.
아, 신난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늘어나는 걸
이거 봐.
어, 내가 가져왔다. 내가 갖고 왔다. 나도 제기로 한번 해먹는 거지.
맛있다, 여보.
또 구워 드세요, 여러분. 이거 저희 이거 두고 갈게요. 한 번에 다.
아, 맛있다, 그지?
살, 살 폭발하는 맛이다.
완전 신기한 맛이야.
좀만, 좀만, 좀만 더 꺼줘봐.
이게 원래 쇠꼬챙이가 있어. 이거 파는 쇠꼬챙이. 자, 그러니까 그 꼬챙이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양꼬치 끝 좀.
완전 성까지 똑같아, 완전. 어. 어머! 완전 똑같아!
어머!
완전 똑같아!
그래?
완전 똑같아! 어, 소름!
한자도 똑같아, 한자도.
어.
한자도 똑같지?
어.
승질만 열나내고.
내가 안 낳은 아들이 왔다.
잠깐 나왔어요. 잠깐 나왔어요. 시간이 세 시네요. 어. 지금 친구가 아들내미랑 놀고 있는데 구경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저기 있네요. 꼬마아이들. 재밌어? 재밌어?
이거 하나씩 나눠
유건아 재밌어? 유건아 재밌어?
네.
재밌어.
다 돼요?
금, 금방 친해졌어?
달팽이?
자, 애들은 애들인가 봅니다. 금방금방 친해지고 아주 그냥, 어?
어? 아저씨들은 뭐 할 거 있어.
자, 일단 저희는 올라갈게요. 우리 저기 뭐야 친구 아들내미가 열심히 용자티비 홍보를 하고 있어요. <laughs> 저 아이들이 얘기 듣고 또 엄마 아빠한테 또 얘기한다고. 용자티비. 어. 어쨌든 올해 이천이십 년 용자티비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에, 화이팅. 아. 자, 아들한테 만 원을 주고 과자 심부름을 시켰어요.
한 거라고? 어, 어저께
예. 그러다 아, 아버지가 따라가다가 매점 아저씨한테 걸렸답니다.
유괴범인 줄.
예. 뭐냐고 이게.
근데 저 매점 아저씨가 저희 아빠 보고 뭐라고 했어요?
<laughs> 음, 매점 아저씨가 뭐라 했대요.
음. 누구세요?
납치범인 줄 알고.
<laughs> 먹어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올라오는데 짬뽕 아저씨랑 교촌 치킨 아저씨랑 같이 올라왔는데 막 어, 맛있겠다 이러면서
엘리베이터에서 미쳐버린다니까.
아, 엘베에서 아니 내가 아, 내가 이렇게 저녁에 뭐 쓰레기를 버렸나 뭘 했나 이렇게 뭘 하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어.
잠깐만.
짬뽕 아저씨랑 무슨
음.
어, 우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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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왕 우리 우리 그거 있잖아.
왕, 왕대박 무슨 짬뽕 아저씨랑 교촌 치킨이 냄새가 나 깜짝 맛있겠는데?
알탕.
<laughs> 막 이러면서 냄새가 그리고 우린 뭐 먹었지 저녁에?
아, 뜨거.
뭐야?
햄버거 사이다.
햄버거 먹었지. 노브랜드 버거 먹었지.
좀만 먹어, 좀만 먹어.
야, 그리고 오리가 다시 또 이렇게 가던데 한 무리들이?
그러니까 다시 일로 온다니까?
응.
아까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온다니까.
응. 지금 봐, 지금도 오리 날아가.
이거
여기 되게 귀여워.
음.
여기.
저긴 저기 카메라구나.
그냥 먹으면 더 맛없을걸? 구워 먹어야 맛있지?
맞아.
어.
구독과
용자티비.
여기 보고, 여기 카메라 보고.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누나, 집에 도착 안 했으면 좋겠어?
네.
어? 왜?
엄마한테 혼나지 않으면 좋겠어요.
어. <laughs> 집에 도착을 안 했으면 좋겠어? 어? 자, 기사님 오셔가지고 이제 돌아갑니다. 아, 훔치러 가야지. 아, 훔치했어? 어? 자, 들어가시고.
야, 못 치워주고 가서 미안해.
아니야.
유건이 그 이쁘게 인사하고.
아, 안녕히 계세요.
어.
이거나 잘 가. 그래, 들어가.
이말 잘.
유건이 엄마한테 엄청 혼나겠구만.
응.
아, 평생 차에 있으면 좋겠어.
<laughs> 평생 차 있으면 좋겠대.
왜 문이 안 열려?
자, 우리, 우리 집은 아니지만 잘 놀다 가지. <laughs>
오빠 조심해서 가요.
아우, 잘 먹고 간다.
어, 그래, 들어가고.
어?
안녕히 계, 안녕히 가세요.
가.
어. 자, 오늘 장박 이 일차인가? 어? 장박 이 일차고요. 오늘 친구들이 놀러 왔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하루 동안, 어? 아침에 와가지고 저녁 때까지 같이 있다가 지금 방금 보냈습니다. 네. 정리도 좀 하고요. 그리고 아마 제 생각인데 욱녀는 조금 누워있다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laughs> 누워있다가 한 아홉 시?
어떻게 알지?
철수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하, 들어가서 봅시다. 네. 들어가서 뵐게요. 자, 어쨌든 이걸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음이 아니죠. 내일 저희는 다시 옵니다. 네. 내일 저녁에 다시 올 거니까요. 이 영상이 분할로 나갈지 아니면은 뭐 연달아서 나갈지 짧게 나갈지 뭐 그건 모르겠어요. 정하질 않았으니까.
뭐? 아니, 왜?
다음에 뵙겠습니다. I'll be back.
아이고, 아이고.
Coming soon. <laughs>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용자티비.